타인의 고통을 기회로 삼는 자의 결말, 에스겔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오늘 우리는 에스겔 이십육 장을 통해 당시 지중해의 가장 화려하고 부유했던 해상 도시 두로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봅니다. 두로는 천혜의 요새이자 무역의 중심지로 세상 부러울 것 없는 영광을 누리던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이 멸망했을 때 그들이 보인 반응은 하나님의 진노를 사기에 충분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쌓고 있는 성벽은 무엇이며 우리의 마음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 대형 쇼핑몰의 지배인이 바로 옆 건물의 재래시장에 큰 불이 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시장 상인들은 평생 일궈온 터전을 잃고 통곡하고 있는데 이 지배인은 슬퍼하기는커녕 아, 이제 저 손님들이 다 우리 쇼핑몰로 오겠구나. 우리 매출이 두 배는 뛰겠다. 라며 샴페인을 터뜨렸습니다. 그러나 그가 간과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 불씨가 바람을 타고 곧 자신의 쇼핑몰로 번져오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타인의 비극을 자신의 이익을 위한 기회로 삼는 잔인한 탐욕은 결국 자기 자신을 태우는 불길이 됩니다. 두로가 범한 결정적인 죄는 바로 교만과 탐욕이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이 멸망하자 아, 백성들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곳이 황폐해졌으니 내가 풍성함을 얻으리라고 외쳤습니다. 두로는 이스라엘의 고통을 보며 동정하기보다 자신들의 무역 독점권이 강화될 것에만 몰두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두로를 향해 내가 너를 대적하겠다고 선언하십니다. 바다가 파도를 굽이치게 하듯 열국을 불러일으켜 두로를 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통해 두로를 심판하시겠다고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그 견고한 성벽이 무너지고 화려한 망대들이 파괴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충격적인 예언은 두로가 말간 바위와 같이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한때 전 세계의 보화가 모이던 그 화려한 도시가 이제는 어부들이 그물을 말리는 삭막하고 평평한 바위터가 될 것이라는 선포입니다. 세상의 영광은 이처럼 한순간에 흔적도 없이 사라질 수 있는 안개와 같습니다. 두로의 몰락 소식은 지중해 연안의 다른 모든 섬과 나라들을 공포에 떨게 합니다. 그들은 화려한 왕복을 벗고 땅에 앉아 떨며 탄식합니다. 항해자가 거하던 유명한 성읍이여, 너와 너의 주민이 바다 가운데 있어 견고하였더니 어찌 그리 멸망하였는가. 세상이 부러워하던 성공의 상징이 무너질 때 세상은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없는 성공, 타인의 눈물을 딛고 세운 번영은 결코 영원할 수 없음을 말입니다. 하나님은 두로를 다시는 세워지지 못할 곳으로 만드시겠다고 하십니다.
이는 교만한 세상 권세에 대한 하나님의 단호한 심판 의지입니다. 두로는 자신들의 지리적 요건과 경제적 부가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라 믿었지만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손을 드시자 그 모든 것이 한낱 거품처럼 사라졌습니다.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은 흔들리는 바위 위의 성읍이 아니라 영원히 변치 않는 반석이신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무엇을 보며 아 하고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혹시 누군가의 실패나 아픔을 나의 유익으로 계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내가 가진 재물과 안정이 영원할 것이라는 착각 속에 교만의 성벽을 쌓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타인의 고난 앞에 긍휼을 베풀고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인정하며 겸손히 엎드립시다. 세상의 화려함은 지나가나 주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그 영원한 말씀 위에 여러분의 인생을 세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세상의 화려함과 물질의 풍요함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지 않게 하소서. 두로의 교만을 경계하며 타인의 아픔을 나의 이익으로 삼지 않는 긍휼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너질 성벽을 쌓기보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오늘도 겸손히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